하나 둘 셋, 대구 형제아이가.
대구 형제가
오늘은 경주 투어 마지막 영상입니다. 이 첫 번째 식당으로 황리단길의 hot place 토야코준을, 두 번째 식당으로 감포항에서 즐긴 생멸치회를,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드넓은 농장에서 먹는 야외 캠핑 느낌 물씬 나는 암행어사 농원이란 곳입니다.
여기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벚꽃이 활짝 핀 풍경을 뒤로하고 녹진한 가마솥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이죠. 어떤 자연 경관과 함께 먹는 그런 먹방. 와, 여기 진짜 자연, 그냥 산속이야, 산속.
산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보시면 야외 매장이 굉장히 넓은데 요즘 날씨가 좋으니까 만석으로 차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네요.
근데 지금 왜 이렇게 조용하노?
일부러 저희는 바쁜 시간은 피해서 일찍 왔습니다. 일찍 일어나는 새가 뭐다?
이성과의 헌팅을 못하는 거죠. 바쁠 때 오세요.
아차 싶었죠.
네, <laughs> 너무 너무 횡했어.
네, 먼저 메뉴판입니다. 생삼겹살, 생오리구이, 막창이 있고요. 대부분 손님들은 모듬 한 접시 주문한다고 하시네요.
개인적으로 저희는 막창을 대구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삼겹살 2인분과 오리구이 2인분으로 주문했습니다.
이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여기 재밌는 게 간판 밑에 순한우가 아니면 1억 원을 보상해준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
네, 근데 보시다시피 메뉴판엔 소고기가 없습니다. <laughs> 어? 뭐지?
어? 이 뭐지?
아, 이게 사장님의 유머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예전 부모님이 운영하실 때는 소고기 전문점이었다고 하네요.
자, 주문한 메뉴와 함께 가마솥을 뜨겁게 달궈줄 장작도 준비됐습니다. 사실 장작 대신 햇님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빨리 타긴 하는데.
니는 그 위에 올리고요. <laughs> 먼저 불판이 달아오르자 돼지지방으로 가마솥 기름칠을 직접 해주시더라고요. 옆에 있으면 가마솥 뜨거운 화력이 느껴지는데 아, 이거 고기 올리면 뜨거운 온도에 마이야르 반응이 기가 막히게 일어날 것 같았습니다.
불판이 달아오를 때까지 잠시 고기 비행기 좀 태워주고 바로 구워버렸습니다.
화력이 엄청나다는 게 소리로 느껴지시죠?
이 삼겹살과 오리 한 번에 올려주시고 고기 기름이 떨어지는 사이드로 콩나물과 김치를 올려주시면 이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 완성됩니다.
고기가 익는 동안 옆에서는 초록색을 강력하게 뿜어내는 싱싱한 채소들이 눈에 확 들어왔는데요.
여기 매장 뒤편에 큰 밭이 있는데 전부 여기서 키운 채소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말 그대로 산지직송. 아니 이건 산지직송보다 더 빠른 거지. 그냥 옆에서 바로 따버리니까.
고기도 어느 정도 익었겠다. 오늘은 풍경이 너무 좋아서 간만에 둘이 나란히 앉아서 먹어봤습니다.
일단 오리부터 먹으라 했기 때문에 난 오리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가마솥을 오랜만에 봤어. 확 올라가가지고 금방 고기가 익어버립니다. 칙칙 하고 드시면 돼요. 오리 부들부들하다. 그 오리 특유의 고소함이 살아있네.
야채가 솔직히 신선한 게 바로 뒤에서 재배를 하신대.
저기 뒤에 보면은 비닐하우스가 있어.
비닐하우스에는 장작이 많아. 텃밭이 여기 뒤에 있어. 아니, 아삭아삭해. 이거 좀 미쳤네.
이 쌈채소가 단순히 상추, 깻잎 이런 게 아니라 요런 게 더 있어가지고. 사실 채소가 맛의 차이가 있겠냐 싶었는데 딱 먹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진짜 신선한 게 느껴지는데 채즙이 쫙 나옵니다.
삼겹살의 경우 와, 특별하다 할 정도의 맛은 솔직히 아니었지만 분명 신선한 삼겹살이라는 것은 느껴지고요. 고기와 지방의 비율이 좋고 미박 삼겹살이라서 껍데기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삼겹살이었습니다.
오리고기는 특유의 고소함이 참 잘 느껴졌습니다. 보통 이런 분위기, 풍경을 강점으로 두는 식당들은 음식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고기도 신선하고 채소는 진짜 더 신선한 건강한 식당 느낌이었습니다.
다양한 쌈채소에 고기 탁 싸가지고 벚꽃 싹 보면서 먹어버리면 이게 뭐 신선노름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청산. 그리고 우리 인플루언서를 꿈꾸시는 분들 SNS 올렸을 때 와, 여기는 무조건 잘 나옵니다.
아, 그렇죠.
여기서 제로투 추면 끝난다, 조회수 내가 봤을 때.
언제적 제로 투고.
제로투는 그냥 내리다가도 멈칫하던데 <laughs> 보다가 두릉 뚱. 아, 여기 굳이 단 한 가지 단점을 꼽자면 바로 불편한 의자인데요. 다만 이런 야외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고기를 어느 정도 먹으면 여기서 꼭 빠지면 안 되는 볶음밥도 주문해 주셔야 하는데요. 고기를 조금 남겨두시면 더 맛있는 볶음밥을 즐길 수 있겠죠? 고기 남겨야 돼?
남기면 더 맛있겠지?
사실 고기를 좀 남겨놔야 된다. 그냥 볶음밥만 넣었으면 김가루 들어간 맛있는 볶음밥일 텐데, 쌍추 있잖아, 파절임 소스가 진짜 맛있더라고. 진짜 맛있더라고. 같이 볶았잖아. 진짜 감칠맛이 빡 맞네. 볶음밥 맞네. <laughs> 볶음밥 맛있다. 다 먹어도 되나요?
네.
<laughs>
와, 즐긴다.
와, 진짜 니 넣고 끓이면 매기 매운탕인데.
사장님이 요거 꼭 넣어 드시라고 하는데 왜 넣어 드시라고 하는지 알겠어. 식초가 조금 들어가니까 새콤한 맛이 강하진 않지만 조금은 있거든. 그게 볶음밥의 양념이랑 맞아 들어가면서 감칠맛을 싹, 식초가 음식의 감칠맛을 확 끌어올리거든요.
맞지?
볶음밥이 와, 감칠맛이 죽입니다. 볶음밥 꼭 드십시오. 안 먹으면 나 혼난다잉.
이상 날씨도 좋은 지금 바람 솔솔 부는 식당에서 즐거운 한 끼였는데요. 아, 이게 너무 좋았죠. 이곳은 커플 혹은 가족끼리 오시면 특별한 경험을 가져가기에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
참고로 아이들을 위한 트램폴린도 갖추고 있더라고요. 저도 뛰어놀고 싶었지만 제가 뛰면 와장창창 무너져 내릴 것 같아서 그냥 차에 올라탔습니다.
그럼 저희는 또 다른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하나 둘 셋, 대구 형제아이가.
대구 형제 아이가.